네, 녹화할게요.
아, 할 거예요? 알았어요. <laughs>
네.
네.
아, 이거 근데 녹화하면
뭐야, 이거.
저만 녹화해요?
네, 지금
네, 녹화는 그쪽만 하고, 그냥 화면을 같이 보는 거죠, 뭐.
아, 네. 네.
내가 집이면 녹화하겠는데 피방이라서.
먼저 템 하나씩 하나씩.
네. 블루팀은 아이작 빼고 다 맥시머를 뛰었어요.
레베카 레베카 잘리겠네.
파워싱크 맥시머.
네, 템 다 보여드렸고.
아, 레베카란다. 스텔라 잘리고요.
네.
나 이거 뭐 말을 못하겠네 이거 진짜 미쳐버리겠다.
생기 아저씨서.
오, 오, 잠으로 피하시고. 네.
엘리셔 잘렸고.
상당히 방해를 세게 했죠. 궁까지 피하고. 오, 네, 초열.
와, 토열.
꿀먹다 최한푸님 판단 좋았죠.
봐봐, 역시 조장들이 탱커를 안 하려고 해.
초반에 나비궁으로 대박 내기 힘들죠. 야, 이게 탱을 조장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탱이 이끄는 게 그거죠.
근데 안 하려고 해 내전에서는.
그죠.
그게 맞아. 그게 맞고 나라도 그러겠는데
카를로스 혼자 크고 있고요.
아이작 잘해주네. 피툰 잘리고요.
아, 이게 팀원이 좀 넓게 퍼져 있었는데 너무 들어가죠.
4팀이 조금 벨붕인가?
지금 이쪽은 집중해 있고 레드팀 타워 깨고 버티고 있죠.
아니다.
지금 엘리셔가 혼자 있거든요. 카를이 견제하죠.
칼을 날라갑니다.
네, 지금 블링크 때문에 카를이
오, 피지컬!
이거 일단 백라스죠?
피지컬입니다, 저것이.
네, 블링크로 빠지면 네, 이거는
와.
카를 컷.
어쩔 수 없어요. 아, 클레어 궁 캔슬하고 클레어님 잡혔어요. 스텔라 궁 덮이고. 야, 방금 레베카.
근데 엘리셔 공속이 원래 저래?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지금 아이작님이 상당히 기분이 좋죠. 태어나고요.
오, 정념 좋아. 이 초열각인데 이거? 근데
나무님 시야로 보면 아주 프리하죠.
아무도 견제를 안 해줘?
네.
아, 엘리셔 궁 잘 들어갔고요.
이거 계속 나비 초열각되네.
네, 지금 너무 재셨는데, 잘 쟀어요.
어, 그죠. 레베카 컷.
지금 클레어가 이제 슬쩍 참여하죠. 딜 각은 괜찮은데, 네, 그렇죠.
와, so serious.
아, 나비컷.
왜, 왜, 왜? 아, 윤석영이 긴 말 보냈어. <laughs>
중계 중엔 다른 말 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지금 한타가 너무, 너무 오래
아니, 비등비등한데 완전히?
아, 아이고야.
싸웠어요. 좀 적당히 싸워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근데 싸우다 보면. 자, 일단 슈퍼 트룹 가져가고요.
그래도 중앙을 지키겠다는 저 집념.
지금 버프가 공치예요, 공치. 1단계면 별로 쓸모없어요. 아, 여기서 카를이, 아, 휴톤 개핀데 말이죠.
어?
쳐보겠죠? 쳐보겠죠? 저였으면 쳤어요.
가드가 빠져? 와, 빠져.
아, 피를 보고 있는가.
님들이 저기서.
오, 너무 좋으셨고요. 그런데 지금 중앙에 이렇게 엘리시가 밀고 오고,
아, 저게 미끼죠, 미끼.
그렇죠. 자, 카를이,
그런데 탱커가 또 다 따이면 혹시 몰라요.
이러면 중앙을 못 지켜요.
이러면 2번이 또 까이죠.
네, 탱커가 없으면 시야를 못 봐요.
샬럿이 있어서
네, 그렇죠.
까지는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스텔라 아이작이 양측에서 있고, 오, 근데 클레어가 프리공을?
아니 이걸 클레어가?
아니, 이거는 탱커 측의 실수죠. 네, 아, 이건 실수예요.
와.
그러니까 방금처럼 좌측 우측 너무 좋네. 상대 손을 보고 시야를 봐주는 쪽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쉽죠. 칼을 궁 그냥 삥 나고요. 네, 가운데 밀립니다.
레벨 차이도 이제 꽤 나고 있죠. 원딜 쪽에서 아주 많이 나고 있어요.
엘리셔님이 진짜 열심히 크셨어요. 크기만 하셨어요.
그렇죠.
클레어님 잘 크셨고,
확실히 블루팀은 지금 카를로스님이 거의 성장을 하셨고 나이오비가 너무 못 컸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러면
확실히 <clears throat>
그럴 수밖에 없어.
망하거든요.
이게 근캐가 크면 원캐는 잘 못 커요.
그게 맞아.
항상. 자,
거기다 지금
잘,
앞휴톤.
블루가 이기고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
아, 이거 백업 잘 들어왔거든요.
와, 딜이 안 나오죠.
지금 탱은 앞을 못 보죠. 탱이 앞을 못 봐줘요.
엘리셔 잘해주네.
그렇죠. 아, 잘해주십니다. 저 사도광님 이속 하향 좀 크죠?
네, 쌍강력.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자, 풀피.
<laughs> 존나 웃겨.
꿀팁이요. 역시 버프. 네. 어떻게 보면 버프는 참 레드 쪽에 재수가 없죠. 블루 입장에선 운이 좋고.
나이오비가 이제
아, 카를로스 페트리가
아, 클레어가 일부러 서포터 포지션을 선택했구나.
네, 빠르죠.
네?
지금 쿨감이랑 평타에 클빔, 쿨감 붙은 거 효율 보려고. 그리고 시야모 끼고 오셨고.
아, 시아모까지. 시아모가 되게 사기거든요.
나쁘지 않죠?
사실 저도 시아모를 끼는데
이게
원딜은 나를 못 보는데 나는 봐서 먼저 때려. 이혈이 나오면 그냥 끝나요.
딜 상당하죠.
와.
셀라 도망갑니다.
그 디펜스 프리즘도 쿨감 적용돼서
이번엔 가운데. 아, 사클이 아쉽죠.
좋네.
클레어를 맞췄다면 3장이시기 때문에 딜이 좀 나올 거예요.
네, 카를로스 저 판단 좋고요.
그렇죠. 저게 카를이죠. 자, 레베카 부랴부랴 쫓아가는데 저였으면 낙합니다.
하지만
근데 물렸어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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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아쉽습니다.
와, 이걸 레베카가.
저건 먹었으면 안 되는.
아쉽습니다. 네, 욕심이 컸죠. 자, 랩차 심합니다. 클레어 44, 엘리샤 41. 지금 원딜들 랩차가 10 이상 나죠. 그리고 레드 쪽 지금 탱이 열심히 시야를 봐줘요.
그래도 나유비가 이 정도면 이제 딜이 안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세요. 진짜.
샬롯이 지금 손을 못 잡고 있고요.
아, 이것도 이제 탱커가 무리하지 않고 앞에서 시야만 보고, 그렇죠. 그리고 들어가든지 아니면 빼든지. 전 빼면 돼요.
잠깐 그 수박이랑 그 톡 좀 확인 한번 해줄래요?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와,
아, 클빔.
평타딜이 장난 아니죠.
아, 클빔들 좋네.
강력합니다.
이제 강력한 이바지가 나왔어요. 저 피 채워주는 게 은근히 어시도 주거든요. 저게?
<clears throat>
오로 언제 줘요? 몇이나 채워야 줘요?
한 1분 뒤에 한 번 돌리고 나면 1분 뒤에 어시가 하나씩 들어와요.
제가 알기로 그 피 채우는 거 있죠. 그걸로 어시는 피가 1200? 1200 차예요. 1200.
네.
네, 저도 그렇게 봤거든요.
엄청 많고
네, 그러면 5씩 차면 240tick?
은근히 줘요.
네.
5명을 다 돌려야 되니까.
네, 그 시간에 타워 옆에 있겠습니다.
저
아, 맞아.
인정합니다.
네. 그러니까 RA 끼세요. RA. RA 값 싸졌어요.
그래도 그 피가 차는 그 모습이 안정을 줍니다.
네.
정신적 이득을 볼 수 있어서.
지금 탱커도 랩차 나죠. 탱커도 랩차가 나요. 지금 보시면 팀 다 타셨죠.
아우, 휴톤 오빠 미쳐버리겠다.
아유,
저 인간적으로 이 휴톤 룩 되게 싫어합니다.
전 예쁩니다.
아, 보고 싶지 않아.
극혐합니다. 보면 눈 베릴 것 같아요. 개인적인 거고요.
지금
다들 다 끄셨어요?
아, 샬럿 데스가 너무 많네요.
다들. 샬롯님 6death 하셨네요. 초반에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샬럿 카운터가 쌍방이거든요.
<clears throat>
아무것도 못해요, 샬럿은.
이게 초반에 충분히 운영이 좋았어요. 근데 무리하게 탱커 둘 다 좌우측을 봤을 때 중간에서 밀려버렸거든요. 그게 크죠. 이게
혹시 몰라요. 왜냐면 나이오비와 샬럿이거든요. 안에서 막으면 끝이에요.
그렇죠. 안에서 지키는 건 진짜 좋아요.
클로이
천천히 해야 돼요.
이렇게 무리하는 거 잘 자르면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잘 있어서 딜이 안 나오죠.
모자라요. 딜이 모자라서.
지금 계속 나갈 이유가 없는데 나가서 싸우면 질 거예요, 아마도.
제가 이게 시야를 어떻게 비춰드릴 수가 없네요. 나머지는 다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전지를 먹었고.
먹방이죠.
아무래도 맵이 브루스톨이라서.
심지어 일방적입니다, 이게. 역전이 힘들어요, 이 맵이. 메트로폴리스처럼 안개가 있으면 참 좋은데. 네, 긁으러 오죠.
이거 줘야 돼요, 그냥.
이거 클리어라서 그냥 긁고요, 이건.
이게
엘리셔 딜도 상당합니다.
성체는 저런 투사체랑 그런 거에 안 돼요.
<laughs> 역시 카타 프로 불참러.
네, 전지, 클레어, 그래서 참 힘들어요. 일방적으로 끊기죠.
그래도 호자가 똑똑해요, 지금. 멍청하게 저 앞에서 안 맞고. 아, 프리즘이 살짝 잘못 깔렸어요. 저 터트릴 수 있었는데.
호자 이러면 돌아가고
아우, 잘 막았어요. 진짜 잘 막았어요.
한번 막았어요. 이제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요.
진짜 잘 막았어요.
하면 안 돼요.
자, 한 턴 벌으셨어요. 계속 크셔야 되고요. 레드팀은
딱 적당히 잘 긁고 빠지네요.
네, 이제 만렙전 갈 것 같네요.
네, 딱 적절하죠. 지금 19만유님 지금 저게 너무 먹고 싶죠, 지금. 근데 가운데서 이니시가 열렸어요. 빼시고. 아, 스텔라 다행입니다. 레베카가 지금 딜이 상당해요.
여기서 카를로스가 엘리셔 따려고 갔는데, 한타가 또 일어났네요, 저기서.
여기는 죽었죠.
클레, 스텔라 기억키고 죽었어요.
스텔라님 죽으셨고요.
딜러 하나, 탱커 하나 잘렸어요.
네, 지금
너무 급해요.
나비님 잘 크셨죠? 나비님은 다 크셨어요. 방어죠. 컷. 밀리는 쪽에서는 이렇게 체외가 뜨면 답이 안 나요. 답이.
그렇죠. 지금 가뜩이나 딜러 한 명이 없어요.
네. 탱커님 제가 알기로 스텔라님 지금 기어 빠지셨거든요.
쓰레기는,
근데 이걸
과연 저게 잘 본 것일까요?
지금 레드팀 판단 좋아요. 일단 호자부터 호자 끊고.
저 나가면 안 돼요.
아, 이게 스텔라님이 기어가 없어요. 아, 참 아쉽죠. 오, 나비 궁 잘 들어갔죠? 근데 끊겼죠?
아이고, 샬롯 죽겠네.
그리고 샬러님 죽으시고.
기어도 없어요. 막을 수 있지 않아요.
지금 클레어 풀피죠. 지금 딜러는 한 명인데 그 한 명이 물리고 카를이 뒷선으로 오고, 아싸 크리트 잘 들어가고.
아유.
아, 19만유 클레어님 피지컬 나왔죠.
엘리셔 컷.
백라 잡기.
와.
지금 레베카 만피. 체방이기 때문에 딜이 잘 안 박힙니다.
스텔라가 그래도 잘 버텨줬어요.
네, 카를님 번지고요.
네, 잘 판단했어요. 한 명이라도 쓰는 게.
근데 이걸 어떻게 막느냐. 어떻게 막을까, 이걸.
<clears throat> 레베카님 만렙이 68이죠. 퀵유닉 안 쓰시는 분입니다.
어, 어, 누가 국윤익을 안 쓰죠?
퀵유닉 자리에 4링 쓰시죠. 네, 건물 깨지면서
아, 케이스 다리.
마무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녹화 껐어요?
네.
아, 끝나고 눌렀는데?
톡방 확인해 보시고
꺼졌나?
꺼졌을걸? 꺼져.
꺼지라고?
꺼져.
꺼져.
우리 꺼지라고 욕한 거예요, 지금? 나 저거 신고해도 돼?
지금 녹화.